양띠분들, 닭띠분들 오전에 해봐요. 무조건 월화수목금토 좋으니까 오전에 해보세요. 오전에 좋은 기운이 찾아 들어와. 로또가 아니더라도 인간관계나 무슨 관계, 뭐 금전은 뭐에서도 지금 계속 뭔가 좋은 기운이 밀려 들어와요. 좋은 기운이. 그러니까 로또 안 된다고 실망하시지 마시고 좋은 기운 들어오니까 그 좋은 기운 받아가요. 알았지요? 보자. 로또 번호를 보입시다. 43번, 16번. 보자. 14번이고 21번이고 그 다음에 24번에 26번에 31번, 33, 33번 이렇게입니다. 하시는데 도박 같게 하지 마시고 꼭 한 주의 행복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지요?